어떡해! 한 과목 성공했어, 씨발!
어?
와! 한 과목 성공했어!
이거 어떡해?
어떡해? 저 어떡해? 나 어떡해? 나, 어? 씨발, 야.
이거 근데 교수님한테 진짜 개싹싹 빌면서, 아, 교수님 진짜 너무 죄송하다. 근데 제가 진짜 저 심지어 이미 5학년이다. 저 진짜 이거 못 들으면 저 한 학기 더 다녀야 된다. 등록금 진짜 한 학기 더 내야 한다. 막 이러면서 싹싹. 아, 진짜 교양은 안 돼? 레전드. 아, 진짜? 우린 학과장님한테 싹싹 빌면 학과장님이 어떻게든 해줬는데. 아, 그건 내가 학과장님이랑 친해서 그런가? <laughs> 아무튼 학과장님한테 싹싹 빌면 해줬는데. <laughs>
이게 스트리머의 재능인가 부럽다. 이런 극적인 상황을 만들다니 믿고 있었어 구호야.
우리 학교에는 졸업을 못하는 아이가 있어요.
진짜 어떡하지? 여러분, 저 7학점! 7학점!
쟤 어떡해?
어떡해?
구호는 졸업장 받으면 리얼 눈물 찔끔 나올 듯.
아니 근데 교양이 어쨌든 다른 교양 진짜 개 막 진짜 듣기 싫은 교양이라도 넣어야지 뭐. 인기 없는 교양이라도. 아, 그래도 14학점인가까지는 짰다. 그것마저.
정보. 저렇게 7학점 성공하고 이후 과목 줍는 소녀 메타로 14학점까지 줍는데 성공했다고 한다.
여러분, 저
근데 그거 빼도 졸업까지 23학점이 남았다고 한다.
<laughs>
레전드.
야.
어떡해! 어떡해!
구호 현 상황 4학년 2학기 현재 남은 학점 37학점, 오늘 수강 신청하고 건진 학점 14학점, 남은 학점 23학점, 한 학기 최대 20학.
<laughs> 들을 수 있는 수업이 없어.
그 와중에 구호랑 같이 학교 돌아다닌 구호 동기는 수강 신청 다 끝난 이후에 자기 이제 일어났다고 구호한테 연락했다.
<laughs> 씨발, 들을 수 있는 수업이 없어.